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맨발의 훈이 인사드리고요. 과거에 열두 사도들이 예수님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처럼 저는 지금 이 내용을 분석하면서 마치 양치기 소년이 된 건 아니겠지만 정말 피 맺히는 심정으로 제 주특기가 뭐냐면 오, 어렵고 힘들 때 미래를 예측해서 적중하는 거 제가 저보다 잘하는 사람 못 봤어요. 그리고 어려울 때 친구가 된 다음에 다 올라가서 남들이 숟가락 얹을 때 저는 버림받습니다. 항시 그렇게 저는 살아왔어요. 예, 어려울 때 친구가 되고 배신당하고, 어려울 때 친구가 되고 배신당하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휴림로봇 이런 아름다운 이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 이렇게 아름다운 차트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 온몸에 전율이 돋을 정도고, 자 보세요. 소름 돋을 준비하세요 여러분들. 진짜 이런 강의는 돈 주고도 못 든 정도라고요. 보시게 되면 제가 항시 중요하게 강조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네, 첫 번째는 뭐예요? 명분입니다. 명분, 재료. 두 번째는 일정. 세 번째는 뭐예요? 예, 세력들 다 세빠도. 자, 이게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명분이 뭐예요? 노란봉투법. 미국발 잠시 후에 설명드릴 초대형 호재. 일정 매매는 뭐예요? 삼월달. 너무 sweet하게 깔끔하게 육 개월 좀 안 되게 남아있죠. 아주 딱 좋은 타이밍이다. 세빠도 뭐예요? 세력보다 빠르게 매도하고 빠져나온다. 왜? 대선 일정 여러분도 아자, 일정 매매 하잖아요. 대선 일정 아는데 돈 버신 분들 많이 없잖아요. 왜? 일정 전에 뺀다는 거죠. 네, 제 판단은. 그러면 어때요? 우리는 이 로봇주 관련해서 노란봉투법 삼월 돼서 난리 날기 전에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전에 세력보다, 세력들이 그거보다 빠르게 파는데 그것보다 전에 빠져나와야 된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거를 우리가 흔히 다 들어봤다고 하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그래 뭐예요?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이거예요. 근데 말은 쉽지 다들 안 하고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 소름 돋는, 저는 평생을 뭘 연구해온 사람이냐면 세력 포착 최저점, 세, 최고점 잡는 거에 도 같은 사람이 도 같았어요. 예, 변곡 구간 잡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게 이 재료 휴림 로봇 어마어마한 파급적인 어, 재료 때문에 자, 이 ten bagger에서 이십 bagger 이 차 파동 펌핑 랠리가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미리 이 예상 분명히 말씀드려서 이게 성지가 될 거로서 생각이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상세력 매집 최저가 부근에 사서 예상세력 목표 최고가 부근에 매도해야 된다라는 제 관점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가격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잡아가야 될지 기똥차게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소름 돋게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그리고 제발 코인 같은 거 내재같이 영원에 수렴해 가는 거 이런 거는 지옥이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급적 하지 말아주시고 주식으로 집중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죽했으면 제가 이렇게 검색기까지 갖고 있겠습니까? 예, 이런 거 진짜 만드느라고 육 개월 지웠다 살렸다 지웠다 살렸다.
휴림이, 자, 휴, 휴림이, 휴림이 적었죠. 이, 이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진짜 막대한 초대형적 이슈는 이제 처음 봤다고 말씀드리고, 그래도 우리들은 뭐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실시간 세력 매집, 최저점 및 최고점을 우리가 잘 포착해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결과적으로는 세력보다 빠르게, 세력보다 일정 파악, 명품 파, 명품 파악, 일정 파악, 그리고 세력보다 빠르게 매도. 자, 그렇게 해서 우리들이 그 다음에 뭐야? 남들이 다 노란봉투법으로 해서 어, 이 재료에 대해서 환영할 때 어, 다 잔치상이 벌려졌어요. 우리는 그, 그 전에, 예, 세력들은 잔치상에서 빠져나갔는데 그 세력보다 더 빠르게 잔치상에서 빠져나간 거죠. 그 다음에 우리는 웃으면서 다음 재료에 또 우리는 뭐예요? 예, 살포시 얹어가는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수급순환매에 함께 동참하실 분들은, 예, 이따가 남겨드릴, 아, 그 번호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내용은 뭡니까, 여러분들? 자, 중요한 내용은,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과거도 어때요? 이렇게 조정이 나와주었죠. 그렇죠? 조정이 나와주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매집이 됐단 말이에요. 이 로봇 자체도 호재였단 말이에요, 이때. 그러나서 펌핑이 나왔어요. 근데 요 펌핑 요 있죠? 빗각, 빗각. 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요 빗각을 돌파해 주면서, 그죠? 돌파해 주면서 강력한 시세가 나와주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게 되면 요 빗각이죠, 빗각. 자, 여기가 빗각이 요렇게 이쁘게 떨어지잖아요. 요렇게 여러분. 빗각 요렇게 이쁘게 떨어지죠. 여기 고점, 고점, 고점 세 번 맞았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를 어떻게 돼요? 또 하나 빗각은 요렇게 세울 수 있겠죠. 요 빗각을 넘어섰다 이거예요. 무슨 형태로? 엔파로 넘어섰다. 가장 좋은 그림. 엔파로 넘어서는 게 이게 윌리엄 오닐의 손잡이 달린 컵과도 이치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다. 자, 여러분 뭐라고요? 빨리 받아 적으세요. 윌리엄 오닐의 손잡이 달린 컵 모양이 나왔다. 여러분 자꾸 이렇게 필사즉생으로 찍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집중 안 하시고 자꾸 산만하게 하시면은 가끔씩은 쓴 얘기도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맨날 스, 스타벅스가 안 질리는 게 쓴맛이에요. 자꾸 설탕만 달라고 하시는데 빨리 좀 우리가 좀 배우자고요. 여러분들 손잡이 달린 컵 윌리엄 오닐이 얘기하잖아요. 엠파로 손잡이 달린 컵이 탁 나와줬잖아요. 손잡이 달린 컵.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 패턴 게다가 세력 매집선 파멸적으로 올라가고 있어. 그럼 여러분 이 전고점 대비 이 전고점 돌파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 예상되냐면, 이따가 히든주 말씀드릴 이러한 형태로, 하, 진짜 미치겠네. 손잡이 달린 컵 나와줬잖아요. 손잡이 달린 컵이 나와주었잖아요. 아, 여러분들 진짜 여기서 손잡이 달린 컵이 나와줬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됐잖아요. 분명히 말씀드렸죠. 나중에 또 하하, 여러분들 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손잡이 달린 컵 나왔어요. 지금 살벌한 차트입니다. 지금 그 말씀드렸고, 그래서 지금부터 그 미국발 초대형 호재 있죠. 이 미국발 초대형 호재, 예, 예. 미국발 초대형 호재와 이 제 단타 추천주, 히든주 이런 걸 통해서 수급 매집선 어떻게 활용했는지 보면서 로봇주에 대해서 숨막히는 영감 얻어가시기 바라면서 지금 바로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자율주행, 로봇 택시, 드론 배달 등 인간이 하는 일을 로봇과 에이아이가 대체하는 시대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로봇 택시, 그리고 이 드론 배달, 이런 식으로 사람이 하는 일을 계속적으로 대체하고 있고, 이거를 보여주고 있는 게 이 뉴욕 증시에서 고용 충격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미국 비농업 부문의 신규 고용 연간 수정치가 기대치에 크게 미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받아들입니다. 뭐냐면은, 아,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채용을 줄이나 보다. 그건 옛날 과거 프레임이고, 지금은 뭡니까? 경기가 안 좋은 게 아니다. 제가 판단했을 때 뭐냐면 사람보다 뭐예요? 에이아이와 로봇을 쓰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 기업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 채용을 늘리기 때문에 이게 어, 줄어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이건 오히려 기업의 호재로 작용할 수 있고, 기업의 실적이 좋아진다라 그러면은 뉴욕 증시가 오르고 다우지수가 오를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우리나라도 간접적인 호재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한다는 거죠. 그리고 노란봉투법은 자, 사람 안 뽑으면 그만 이렇게 헤드라인이 나와 있는데 저도 공감을 합니다. 왜냐면은 저 침팬지나 오랑우탄이 사람보다 돈이 더 된다 그러면 저는 사람을 안 뽑습니다. 예, 저 개인적으로는. 그런데 정부 physical 에이아이 육성 정책까지 맞물렸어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에이아이의, 에이아이와 로봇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그럼 정부 정책 수혜주가 되는 건데, 게다가 노란봉투법까지 시행한다라 그러면은 이거는 자동화를 이를 악물고 필사즉생으로 하려고 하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마어마한 호재라고 볼 수가 있겠고, 로봇주 고공행진이죠. 왜냐면은 저출산 고령화, 우리나라 전세계 저출산 일 위 국가입니다. 이거 자체도 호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게 좋다 나쁘다에 대한 그런 기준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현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 로봇 수요가 확대될 수밖에 없고, 노란봉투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그렇죠? 노조쟁의권이 강화되고 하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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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청해서 원청 나와라 원청 나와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 둘 중에 하나겠죠. 이 회사를 다른 데로 이전시키던가, 아니면은 국내에서 채용을 안 하고 로봇 물류, 자동 물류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가지고, 예. 그러면 로봇은 노동쟁의를, 얘네들이 로봇, 노동쟁의를 일으키진 않잖아요. 로봇과, 로봇과 에이아이가 노동쟁의를 일으키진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노동쟁의를 안 일으킨다라는 부분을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노동쟁의가 나쁜 게 아닙니다. 그냥 로봇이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란봉투법이 국회 yellow envelope 통과가 되면은 엄청난 파급력이 예상되는데, 자, 이제 삼월이라는 일정 매매상도 깔끔하죠. 삼월이라는 어, 우리 대선 일정처럼 삼월이 남아있는데 그 전에 세력보다 빠르게 매도하고 나가는 거를 목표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이 맨발의 세력 매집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이게 지금 로봇주 대부분이 이 맨발의 세력 매집선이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 제가 찍는 종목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아, 단타주, 단타주 나간 것에 아, 이렇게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흐름을 어, 좋은 단타 추천주 수익을 낼 수 있었겠구나 여러분들이 한번 추정해 볼 수가 있겠고, 자, 그래서 로보로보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제가 왜 단타 추천 나갔냐면은, 자, 여러분 로봇주 수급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전고점 있잖아요. 이 전고점이 이제 부근에 다가오는데, 자, 여기서 어떤 걸 발견했냐면 요 자리 있죠, 요 자리. 요 자리에서 어마어마한 매집을 하는 거예요. 그 역대 최고의 매집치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 시점에 역대 최고의 매집치인데, 자, 역대 최고의 매집치인데 이때 전고점 부근이 요만큼 매집됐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매집되면서 주가는 그것보다 훨씬 더 아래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가 발생했다? divergence가 발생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역대 최고의 매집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역대 최고의 매집인데 주가는 어때요? 네, 이 가격보다 훨씬 더 조정이 나와졌기 때문에 아, 이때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고점보다 낮았기 때문에 아, 이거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움직임 보일 가능성이 크겠다. 그래서 추천 나가서 여러분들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자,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코오롱 모빌리티 시가 진입해가지고 오팔삼공에 이거 시간에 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거래 정지가 보통 있고 나면은요, 이제 거래 정지가 있고 나면은 이렇게 흔들기가 한번 나옵니다. 흔들기, 흔들기가 나오는데 이때 어, 보, 제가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거래 정지 나왔다가 위아래로 파동 그렸다가 이제 갑자기 펌핑 나오는 거 말씀 추천 많이 드렸죠. 역대 최고의 매집이 포착이 됐다는 거. 이때. 이때 포착이 됐기 때문에 어때요? 아, 그러면은 시가에 들어가 볼만 하겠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시간에 점상으로 시작하면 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 엔디바이디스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시가 진입 일사칠공공 매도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소름 돋는 타점 잡아드렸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가격 조정이 크게 일어나고 있는데 역대 최대 매집이 포착이 됐다는 겁니다. 예, 세력 매집선. 그러면 어때요? 아, 이거는 추가적인 펌핑이 나올 수 있겠다 판단을 하고 시간에 이제 갭으로 뛰는 거 보고 여러분들에게 추천 나가서 어, 잡아서 먹고 줄 때 먹고 튀어라요. 줄 때 먹고 튀어라. 전 상한가를 잡은 건 이거 운이고 상한가를 잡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냥 어, 적당히 먹고 빠져야지 상한가 잡으려다가 진짜 큰일 납니다. 지금 결과론적인 거로 이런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저는 최소한 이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 가지고 있고 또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이 어, 수익 인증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기본적 의리로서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단타 앞으로 수익이 많이 나면요. 자, 그리고 어, 입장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일오칠 공이팔이 단타나 스윙 치지 마시고 백 퍼센트 무료 입장 숫자 일 또는 어, 노란봉투법 노란봉투법 또는 어, 종목명, 예. 요렇게 여러분 노란봉투법 종목명 또는 숫자 일을 이 공일공 팔일오칠 공이팔이로 쳐주시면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또 히든주 어마어마한 걸 발견했는데요. 과거 천백사십팔 원에서 팔만 원까지 펌핑을 한 이 거의 한 팔천 퍼센트 정도 되죠. 음. 근데 이때 집중적으로 가격이 집중돼서 나왔습니다. 엘리어트 일이삼팔을 통해서요. 근데 요 매물대 상방 봉우리 있죠. 봉우리. 일봉 헤드앤숄더 일 봉우리, 이 봉우리, 삼 봉우리. 자, 여기를 돌파를 강력하게 하는 이 형태, 돌파 차트 형태가 판박이인 차트를 발-, 발견했습니다. 돌파 차트 판박이. 자, 이 종목을 발견했고, 이게 유통 물량이 엄청 적어서 품절주입니다. 게다가 역대 최고의 파멸적인 재료, 재료, 파멸적인 재료를 갖고 있어서 졸업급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살벌 무시한 이 종목을 포착을 했는데, 제 유튜브에서 워낙 수익을 파멸적으로 잘 내다 보니까 제 종목을 따라해서 수급을 비틀리게 하는 이러한 경우가 생겨서 피치 못하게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구독자 전용으로, 예, 무료, 예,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이 히든주, 예, 히든주 드리려고 하고, 이 파동을 압도적으로 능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역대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께서 요 히든주까지 함께 받아보시면서 단타 받아보시면서 실시간 가족방 정보 공유 똘똘 뭉쳐서 가실 분들께서는 공일공 팔일오칠 공이팔이로 단타 스윙 치지 마시고 백 퍼센트 무료 입장입니다. 숫자 일, 예, 숫자 일 또는 노란봉투법, 노란이라고 치셔도 되고요. 노란 또는, 아, 노란 봉투법, 예, 노란 봉투법 또는 종목명 이렇게 쳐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예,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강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삼월 노란 봉투법 모두 단결입니다. 감사합니다.